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랜디로드의 랜디입니다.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서산의 예천동이에요. 예천동. 예. 저기 앞쪽에 예천동 도시개발된 지역이고, 이 이제 안쪽이 향후에 도시개발될 지역이죠. 아, 이런 작은 땅 너무 탐나죠. 예. 도로에 딱 붙어 있고, 이런 아마 한 20평, 30평 될라나? 이런 땅 너무 탐나는 땅이죠. 그리고 예전에는 이 길도 없었어요. 예, 다 논밭이었고, 요 안쪽에 이제 예천동 도시개발된 지역들 <coughs> 이런 게 이제 다 조성되다 보니까 이 길을 새로 만들었죠. 저 중심가로 이어지는 주 도로가 필요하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없던 도로가 새로 생김으로써 이 반대쪽에 있는 땅들이 땅값 올라가는 거죠. 어차피 뭐 다 도시개발될 지역이라서 그게 뭐 기다리면 돈 되는 지역이죠. 이 안쪽도 뭐 어떤 분 얘기 들어보면 지금 <coughs> 한 600, 700 이렇게 간다 하더라고요. 이런 부지들이. 그리고 여기 지금 펜스 보시죠? 펜스. 여기도 뭐 대형 마트나 뭐 그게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 안쪽이 이제 도시개발되고 이랬다 보니까 이런 주변 시설에 생활 SOC 시설이 들어오는 거죠. 지금 한참 이제 바닥 공사해가지고 지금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게 대부분 다 이제 개발 행위 허가 받아가지고 형질 변경하고 그렇게 해서 건축을 하는 거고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 도로에 보시면 한쪽은 논이고 한쪽은 밭이죠. 근데 분명히 예전에도 이게 다 논이었는데 <coughs> 반대쪽 이게 길 공사하면서 흙이 남으니까 여기 흙을 좀 이렇게 받아서 성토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냥 논일 때랑 밭일 때랑 현황이 달라지는 거죠. 지목은 뭐 딱히 변경을 안 할 수도 있는데, 그냥 지목이 답인데 그냥 밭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게 그거는 큰 문제가 안 되고, 지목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안 그랬죠. 이렇게 현황이 좀 달라 보이니까 느낌이 다르죠. 예. 이런 게 이제 토지 성형이죠. 이렇게 함으로써 토지의 땅값도 올라가는 거고, 분명 저기 뒤쪽도 아마 다 논이었는데 아마 이게 이 길 공사하면서 흙이 남으니까 이 안쪽으로 다 성토를 시켜서 이렇게 평탄을 한 것 같습니다. 이런 땅 하나 뭐 작은 거 한 100평, 뭐 50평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농막을 줘도 괜찮겠죠. 농막 갖다 놓고 하시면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예. 뭐 텃밭으로 작게 해도 크게 뭐 손실이 없을 것 같고, 이렇게 여기 보면 이 작은 건물도 지어져 있네요. 아, 와, 이게 몇 평 될까요? 한 6평도 안 될 것 같은데. 예.
이런 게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, 이렇게. 예. 이건 뭐 한 땅 30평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이 길 안쪽으로 도시개발되면, 예, 다 뭔가 이유가 있겠죠. 이런 밭, 이런 땅 너무 탐나는 것 같아요. 예. 반대쪽에 도시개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새로 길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작게 형성된 땅들, 예. 이런 땅들이 나중에 다 뭐 작지만 그 이상의 값어치를 다 할 것 같고요. 이렇게 지금 다 흙을 메워 놓은 듯한 느낌이 다 들어요, 보면. 예. 옛날에는 다 저런 논이었는데 이렇게 해서 다 밭을 하는 것 같고, 지금 땅콩, 옥수수, 이건 고구마 같은데, 예, 고구마 줄기 같은데 이렇게 해놓으면 괜찮죠? 만약에 제가 여기 땅이 있다 그러면 이 앞쪽에 이제 이렇게 주거지가 되고 도심지가 되다 보니까 이런 땅 가지고 있다면 뭐 이런 주말 텃밭 분양도 해도 될 것 같고, 요즘 도심지 인근에 이런 텃밭 분양 많이 하죠. 예. 그래서 그런 용도로도 땅에 뭐 수익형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. 굳이 땅을 매입해 가지고 묵혀두느니 어떻게든 좀 활용해 가지고 매달 이렇게 뭔가 임대식으로, 요즘은 앞으로 토지 임대 시장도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. 예, 특히 바닷가 해안가 라인으로는 캐러반 같은 거 그런 임대 시장도 많이 활성화될 것 같고, 뭐 도심지에도 이렇게 작은 땅이 있다 그러면 뭐 어차피 도시개발 때까지 그냥 기다리느니 이렇게 좀 활용도가 좋은 모양으로 좀 토지 승역을 하셔가지고 그런 수익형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토지 임대시장. 예. 아마 입지하고 그런 컨텐츠만 잘 맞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이 땅 진짜 볼수록 탐나는 땅이네요. 예. 그래서 뭐 이 도로도 내면 되는 거니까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, 아마 저기 앞쪽에 이제 예천동 도시개발되면 향후에 이제 요 뒤쪽으로 아마 또 신규 도시개발 될 것 같고, 뭐 최근에 저기 아마 법원 옆쪽으로 공림지구 도시개발 된다고 이렇게 제가 뉴스를 본 것 같아요. 근데 향후에는 이 안쪽으로 이런 동지역들이 서서히 이제 다 도시개발되고 그런 부분이 있겠죠. 저기도 보면 이제 아파트 앞쪽에 새로운 건물 올라오죠. 제가 알기로 저기 아파트 뒤쪽으로 도로가 새로 개통되는 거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저기 아파트 뒤쪽으로 아마 스타벅스 커피숍이 들어와 있거든요. 거기 뒤쪽으로 또 이제 아마 SK뷰인가 아파트가 짓고 있는 걸 알고 있고, 그 뒤쪽 라인으로 아마 도로가 다 연결될 거예요. 아마 저기 앞쪽으로 도로가 공사하다가 이렇게 일단은 끊겨져 있더라고요. 거기 연결선이 아마 진행되면 아마 도심을 우회하는 중간중간 도로가 다 완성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는 서산의 예천동. 지금은 다 논바닥이지만 향후에 이러한 지역들이 다 저렇게 아파트가 올라오고 이런 주거지, 예, 이렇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서산에서 랜디로드의 랜디였습니다.